안녕하세요. 거목부동산 석쌤입니다. 오늘은 익산시 오산면 오산리 익산역 십 분 거리 오산 면소재지 농협 하나로마트 인근 토지 전과 대지를 소개해 드립니다. 토지 면적은 약 육백십일 평입니다. 본 매물은 차량으로 오산면 행정복지센터 일 분, 익산시청 십삼 분, 익산 케이티엑스역 십 분, 동군산 아이씨가 십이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. 익산시내 근교 오산 면소재지 농협 하나로마트 인근 토지인 익산시 오산면 오산리 토지 현황 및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. 토지 면적은 이천이십일 제곱미터 약 육백십일 평, 대지와 전이고요. 전이 사백삼십사 평, 대지가 백칠십칠 평입니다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, 가축사육제한구역. 특징은 이 차선 도로 약 팔십 미터 거리, 오산 면소재지 농협 하나로마트 인근 토지로 오산면사무소, 우체국, 파출소, 보건소, 초등학교 등 익산 근교, 교통생활권 편리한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. 매매가는 영상 후반부 자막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. 후반부는 영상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.